알겠지? 존중해줘. 너를. 어, 유진이네. 하진이가 아니네. 하여튼간에. 유진, 하진인 줄 알았어요. 지금까지. 유진이었구나. 근데 유진이를 존중해줘야 돼. 어떻게 존중해줘? 너는 실수했다. 하지만 너의 그 계산은 존중해주겠다. 이렇게 된 거야. 알겠지? 그럼 이 사람이 잘못한 걸 그대로 따라해보자. 하진아. 자, 이 사람이 한번 볼까? 근의 공식을 잘못 적용해서 이 방정식의 근을 이런 단계로 구했대. 첫 번째 단계에서 어떻게 했다는 거야? 이 유진이라는 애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피큐를 다음 방법으로 구한다는 거야. 오케이? 그럼 어떻게 구했다는 거야? 도대체 이게 large x는 도대체 뭘까? 하진아. 네가 유진이의 생각을 따라가봐. 도대체 유진이는 왜 이렇게 풀었을까? 이 방정식을. 치환했다는 거겠지, 치환. 뭐를 치환했다는 거야? x를 뭐라고 치환, 뭐를 x로 치환했어? 어, small 플러스 x를, 아, small x 플러스 사를 large x로 치환했다는 거야, 이 사람 말은. 따라가 보는 거야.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면 케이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팔은 영이란 식으로 이 사람이 두 근 p와 q를 구했다는 거야. 그치? Understand? 그러면 근을 구해보자. 이 사람이 한 대로 따라하면 되니까. 그지? 그러면 라, 어, large x라는 근이 어떻게 만들어지냐? 따라해볼까? 이비분의 이비분의 이비분의가 무슨 뜻이야? 이 곱하기 일분의 뜻인 거지. A, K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A제곱, K제곱 빼기 사비씨, 사, B, 일, C 이렇게 풀었다는 거야. 이게 따라가는 거야, 이 사람 하는 거를. 자, 그럼 다시 한번 적어주면 이분의 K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K제곱 플러스 삼십이를 구했다는 거야. 말도 안 되는 근이 나왔지. 그 두 근을 유진이는 뭐라고 생각했다? 하나를 P라고 보고 하나를 Q로 봤다는 거야. 그럼 따라해봐. 뭐가 P겠어? 둘 중 하나가 되겠지 뭐. 이 둘 중 하나가 되는 플러스겠지 뭐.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. 그럼 또 하나 뭐겠어? Q겠지? 또 하나 뭐가 돼? 얘랑 똑같은 식인데 하나는 마이너스인 거야. 이게 계속 따라해보는 거야. 아, 유진아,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마 일 단계에서 네가 했던 행동을 따라하니까 이렇게까지 왔다는 거구나, 이 뜻인 거야. 그래서 그래서 알파 플러스 사가 P고 베타 플러스 사가 Q란 걸 알았대. 그럼 해봐. 이게 이게 알파, 알파 플러스 사라는 걸 알게 된 거야. 그 얘가 베타 플러스 사라는 걸 알게 된 거지. 그지? 그 우리 항상 이런 두 수를 보면 뭐 하고 싶어져? 곱하거나 더하고 싶어진단 말이야. 항상, 그치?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해보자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팔은 이거 두 개 더한 거야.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나 되겠어?
K가 되겠지? 그런 뜻인 거야. 그 다음 이거 두 개를 곱해보는 거지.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, 알파 베타 플러스 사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에 플러스 십육이 되고, 그게 이거 두 개를 곱했으니까 분모는 사가 되고 k제곱 빼기 k제곱 플러스 삼십이가 된다, 이 뜻인 거야. 그럼 얼마가 되겠어? k제곱 날아가잖아. 그럼 이게 마이너스 팔이란 거지. 자, 그래서 정리해보면 요런 두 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야. 좀 정리 좀 더 해볼까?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되고 k 빼기 팔이 되고, 자, 여기다 알파 플러스 베타를 집어넣, 아, 귀찮네 이거 되게. 집어넣어볼까? 그, 아이고, 여기 듣지 말고 중, 이건 마지막 마무리로 하고, 자, 알파 베타 플러스 사 곱하기 k 빼기 팔 플러스 십육이 팔, 마이너스 팔이란 거야. 자, 그럼 알파 베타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. 아, <laughs> 참네, 미치겠네. 플러스 십육, 마이너스 십육 넘어가면 이퀄 팔 맞아요? 그럼 알파 베타가 얼마라는 거야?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팔이라는 뜻인 거지. 라는 식을 얻었다는 거야, 이 유진이가. 근데 그렇게 구한 두 근이 이 식을 만족한다는 거지. 이거 전개하면 얘 나오잖아. 이런 식 나오잖아. 그래서 알파 플러스 오 곱하기 베타 플러스 오가 이가 나온다고 그랬으니까 알파 베타 플러스 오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십오가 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야. 그럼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뭘 구할 수 있겠어? 대입하면 K를 구할 수 있겠지. 그래서 K를 다시 집어넣고 다시 풀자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삼? 오케이? 이해됨? 그러니까 문제 키포인트는 뭐다? 네가 자꾸 유진이, 유진이한테, 하진이가 유진이한테 야 임마 너 잘못했잖아 이렇게 하면 안 돼. 너 이걸 잘못된 거야 큰일 났어 그러지 말고 이 사람이 했는 걸 그대로 따라가 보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뭔가 정보를 계속 얻을 수가 있다는 거지. 오케이.